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방금 여덟 개 부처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끝내 조국을 법무장관 후보자로 임명했습니다. 국회에서 어떤 반대가 있든 간에 청문보고서가 채택되든 안 되든 임명을 강행할 것입니다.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자유한국당을 포함한 야당은 이번 인사청문회에서 조국이라고 하는 인물의 허상과 실체를 전 국민 앞에 낱낱이 까발려서 고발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묵사발을 만들어야 됩니다. 조국이 정치활동을 시작을 한 것은 약 팔 년 전입니다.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선거 때 박원순 캠프의 여러 멘토들의 한 사람으로 활-, 활동을 했습니다. 공지영 뭐 이런 음, 사람들과 함께. 그리고 완전히 해가 거듭될수록 정치 활동을 노골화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통령 선거 때는 홍대 앞에서 젊은이들을 상대로 열렸던 문재인 후보의 free hug, 단상에 올라오는 사람들, 이, 이 사람들을 하여튼 저 뭐 일부 선별해서 단상에 올라온 사람들을 개별적으로 스토리를 듣고 그리고 껴안아주는 free hug 행사를 했었습니다. 그때 사회를 본 사람이 조국 교수하고 여자 고민정 아나운서입니다. 고민정은 청와대 대변인이 되어 있고 조국은 지금 법무장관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런 짓을 해놓고 그리고 매년 이 정치 활동을 에스컬레이트 시켜서 끝내는 그런 일까지 해놓고 자기는 폴리페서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가 폴리페서를 규정했던 글에 따르면 연구라든가 학업은 제쳐놓고 정치판 언저리에서 활동하는 사람을 폴리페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폴리페서 넘버원이 조국일 겁니다. 그런데 자신은 폴리페서가 아니라고 하고 서울대학교에 복직을 했으며 이제 법무장관이 되면 또 아마 휴직할 겁니다. 조국 인사청문회에서 야당이 물고 늘어지고 철저하게 파헤쳐서 조국의 민낯을 드러내야 하는 제가 대표적인 질문 일곱 가지 사항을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서울대학교의 부끄러운 동문 일 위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서울대생들은 상반기, 하반기 커뮤니티 투표를 통해서 가장 부끄러운 동문을 남바를 매겨서 선정을 합니다. 일 위, 이 위, 삼 위. 삼 년 전 박근혜 정권 때는 남바 삼 위 조윤선 청와대 정무수석, 남바 이 김진태 의원, 그리고 남바 일 우병우 민정수석이 선정이 됐습니다. 그때 조국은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우병우와 김진태를. 그런데 지금 역사는 돌고 돌아서 부끄러운 동문 일 위로 조국이 올라갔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폴리페서 논란, 내로남불. 자기는 그런 짓을 저질러 놓고 자신은 사실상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폴리페서면서 자신은 폴리페서가 아니라고, 무슨 저 지식인의 사회적 책임을 다한 거라고 이런 생 거짓말을 하면서 세상을 속이려고 했던 것이 젊은 학생들의 눈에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운 동문 일 위가 됐습니다. 조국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이것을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두 번째, 비서가 왜 그렇게 나댔느냐. 비서와 기관장의 차이를 모르느냐. 대통령의 비서실장, 수석들, 비서관들은 대통령의 비서들이다. 일개 작은 중소기업에서도 비서는 나, 나타나서 무슨 회사의 정책이라든가 방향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지 않는다. 사장이나 부사장이나 전무, 상무가 하는 일이지. 사장, 비서, 응? 이런 사람들이 어디 그런 일을 하느냐. 그런데 왜 이렇게 나댔느냐. 결국 정치적인 목심이, 욕심이 있는 것 아니냐. 법무장관 몇 달 하고는 내년 사월 총선 때 부산에 출마하는 것 아니냐. 아니면 설사 부산 출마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대통령 선거 출마까지 염두에 둔 것 아니냐. 일종의 잘 기획된 아주 오랫동안 준비된 일종의 자기 홍보 프로그램 아니냐. 그 자리를 대통령 수석이라고 하는 대통령을 그림자에서 보좌하고 김대중 정권에서 김성재 민정수석이 조국을 잘라야 된다고 주장을 했던 것처럼 민정수석 한 사람 잘 뽑으면 정권이 성공을 하는데 어떤 민심의 생생한 현장에서 아픈 얘기를 대통령에게 들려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대표적으로 민정수석인데 당신은 문비어천가나 부르고 자신의 정치적인 욕심을 위해서 홍보 자리에 이 수석을 이용하지 않았느냐. 맹렬하게 질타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왜 반일 선동에 나서느냐. 조국은 대표적으로 애국이냐 이적이냐로 나눴고, 그리고 동학농민혁명 때 사용됐던 죽창가, 이 죽창가 시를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 차례 지적을 했지만 지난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해서 에스엔에스에 삼일운동 때 사망자가 이만 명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나라의 정부기관인 국사편찬위원회가 아주 면밀한 조사를 통해서 최대 구백삼십사 명이라고 확인한 것을 이만 명이라고 뻥튀기 선동을 해댔습니다. 이 말을 믿고 문재인은 삼일절 공식 기념사에서 칠천오백 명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허풍 뻥튀기 연설을 해댔습니다. 대통령과 민정수석과 이런 더불어민주당 지도부가 반일 선동을 이런 식으로, 아니 팩트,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선동을 하면 또 모르겠습니다. 완전히 부풀려진 거짓말로 국민들을 거의 개돼지 수준으로 알면서 이런 반일 선동을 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만 명이란 숫자는 도대체 어디서 나왔느냐. 지금 첨단 제조업 기술이 기술 격차가 수십 년 벌어지고 있는 한일의 경제력 차이에서 죽창 들고 무슨 저, 어? 죽창 들고 반도체 공장을 지킬 거냐. 이런 식의 질문을 아주 맹렬하게 이 조국의 급소를 노려야 됩니다. 네 번째, 인사검증을 망쳐놓고 무슨 장관이 되려 하느냐. 이 문재인 정권 들어서 인사청문회를 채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부실과 하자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이 임명을 강행한 사람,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사퇴한 사람까지 포함하면 십여 명이 됩니다. 그리고 조국이 민정수석으로서 검증을 아주 잘못한 대표적인 인사들, 예를 들자면 김기식, 그 여비서하고 구박 십일 국민세금 놀이를 했던 외유를 갔던 김기식이, 김기식이는 참여연대에서 조국이 같이 활동을 했던 동지이기 때문에 검증을 소홀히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 조국의 논문 지도교수였던 안경환, 그런 사람이 결정적인 하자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법무장관 후보로 검증 절차를 통과시켜줬던 조국. 다섯 번째, 좌파 성향의 선동 개헌안을 집중적으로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아니, 그, 저, 여러 가지 논란이 많은 아직 역사적으로 진실과 평가가 끝나지 않은 오일팔, 이 오일팔을 헌법 전문에 집어넣겠다고 한 것, 그리고 이, 저, 이 대의민주주의, 민주주의 원칙을 어겨가면서 국민 반환제라든가 국민의 직접 참여를 대폭 넓히는 문제, 그리고 무조건 동일노동 동일임금이라고 하는 일종의, 일종의 좌파 선동적 각종 정책을 잔뜩 담아서 개헌안이라고 발표했던 사실, 이것을 집중적으로 따져 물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년 사월 총선 때 정말이지 좌파 연합이 이백 석 이상을 얻으면 이런 식의 좌파 선동 개헌을 가지고 갈 것이냐 라고 따져 물어야 됩니다. 여섯 번째, 천구백구십 년에 적발됐던 육이오 한국전쟁 이후에 이래 육이오 한국전쟁 이전에 남로당, 그 남로당 이후에 가장 규모가 큰 조직원이 삼천오백 명이나 됐던 자생적 공산혁명 조직 사노맹, 남한사회주의 노동자 동맹의 산하에 남한사회주의 과학원에 깊숙이 연결이 돼서 울산대 교수 시절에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구속이 됐던 조국, 조국이 이 사노맹의 이 노동자 시인 박노해와 백태웅 이런 사람들이 지도자였던 사노맹의 가장 핵심적인 중앙위원회 한 사람이었다라는 증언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이냐? 사노맹 때 무슨 일을 했느냐? 공산주의 혁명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이, 이, 그리고 사상과 자유라는 책을 써서 국가보안법 철폐를 끊임없이 주장을 했던 조국의 이 벌건 사상, 공산주의 뇌에 있는, 조국의 뇌에 있는 공산주의 파일을 끄집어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울산시장, 그 김기현 자유한국당 소속 시장이 너무나도 억울하게, 억울하게 울산경찰의 선거 개입 수사 때문에 너무나도 억울하게 지지율이 역전돼서 시장직을 뺏겼던 사건. 그래서 당선된 좌파의 이 송철호 시장이 과거 국민, 국회의원 후보 시절에 후원회장을 맡았던 인물이 조국입니다. 자, 그렇다면 울산경찰은 서울경찰청으로부터 첩보자료를 받아서 수사를 했다고 하는데, 서울경찰청과 조국, 경찰과 법원 이런 거를 다 담당하는 조국은 아무런 관련이 없겠는가? 문재인이, 문재인이 선배님 선배님 했던 이 송철호, 송철호가 울산시장에 당선된데 그 뒤에 있는 경찰의 선거 개입 수사 의혹, 이것과 조국은 연결이 되지 않았느냐. 아주 철저하게 따져 물어서 조국을 묵사발 만들어서 도저히 도저히 문재인이가 조국을 임명할 수 없을 정도로 진실을 까발려야 합니다. 감사합니다.